교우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지요? 오늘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을 버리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볼 말씀은 이사야서 9장 8절에서 17절입니다. 주님께서 야곱에게 심판을 선언하셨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를 것이다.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마침내는 알게 될 터인데도 교만하고 오만한 마음으로 서슴지 않고 말하기를 벽돌집이 무너지면 다듬은 돌로 다시 쌓고 뽕나무가 찍히면 백향목을 대신 심겠다 한다. 이 때문에 주님께서 그들을 치시려고 르신의 적을 일으키셨고 그들의 원수를 부추기셨다. 동쪽에서는 시리아 사람들이, 서쪽에서는 블레셋 사람들이 그 입을 크게 벌려서 이스라엘을 삼켰다. 그래도 주님께서는 진노를 풀지 않으시고 심판을 계속하시려고 여전히 손을 들고 계신다. 그런데도 이 백성은 그들을 치신 분에게로 돌아오지 않았고 만군의 주님을 찾지도 않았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머리와 꼬리, 종려가지와 갈대를 하루에 자르실 것이다. 머리는 곧 장로와 고관들이고 꼬리는 곧 거짓을 가르치는 예언자들이다. 이 백성을 인도하는 지도자들이 잘못 인도하니 인도를 받는 백성이 멸망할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그들의 젊은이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으실 것이며 그들의 고아와 과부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실 것이다. 그들은 모두가 불경건하여 악한 일을 하고 입으로는 어리석은 말만 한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진노를 풀지 않으시고 심판을 계속하시려고 여전히 손을 들고 계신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앞구절인 6절과 7절은 한 아기가 평화의 왕으로 오신다는 희망을 노래합니다. 이 아기가 오면 평화가 끝없이 이어질 것이고 또 영원히 공평과 정의로 그 나라가 굳게 선다라고 전하고 있지요. 마태복음서는 이 말씀의 기초에서 다윗 황제 족보를 쭉 나열하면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이 말씀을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인 대림절에 주로 묵상합니다. 이사야가 실제로 700년 후에 있을 예수님의 탄생을 두고 이 말을 한 것인지 그것은 확실하진 않지만 당시 이 말씀이 선포되던 시절이 어떤 시절이었는지를 생각해보면 한 아기가 평화의 왕이 되신다는 선포 자체가 이미 당시의 힘의 질서를 뒤엎는 그런 이야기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가 이 예언을 한 당시는 아시리아라는 제국이 그 주변을 피로 물들이고 있던 그런 시절이었고 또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외면하고 주변의 국가의 힘에 의지해서 이 난관을 극복하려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주변 국가와 협력해서 제국에 대항하는 것이 무엇이 그렇게 나쁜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북이스라엘의 잘못은 단순히 이방신을 믿는 주변 국가와 손잡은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12절을 살펴보면 이미 북이스라엘은 시리아와 블레셋에 시달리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지도자들은 그럼에도 여전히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면서 자기들의 안위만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복잡한 국제 정세와 힘의 충돌 사이에서 지도자들은 제대로 된 결정을 내리지 못해서 백성들을 어렵게 했고 또 내부적으로는 온갖 불의로 백성들을 고통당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16절에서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을 인도하는 지도자들이 잘못 인도하니 인도를 받는 백성이 멸망할 수밖에 없다. 이사야는 지도자들의 오만과 교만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이 가장 긍휼히 여기시던 고아와 과부도 더 이상 불쌍히 여기지 않으실 것이라고, 또 젊은이들에게는 자비가 없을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오만하고 교만한 지도자들은 완악한 마음으로 그 귀가 닫혀 있었습니다. 힘으로 내리누르는 방식이 아니라 한 아기를 키워내는 보살핌의 방식으로 진정한 평화가 온다는 그런 희망의 소식도 알아듣지 못했고 또 예언자들이 반복해서 전하는 경고도 지도자들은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교만은 우리의 귀를 가로막고 눈을 가립니다. 무엇이 참된 희망이 될지도 알아보지 못하게 하고 마지막 경고의 음성도 알아듣지 못하게 합니다. 옛날에 편작이라는 명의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편작이 제나라를 방문하자 제나라의 임금인 환공이 편작을 초대해서 자기의 건강을 살펴달라고 말합니다. 편작은 환공의 맥을 짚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임금님에겐 병이 있는데 지금은 피부에 머물러 있습니다. 치료하지 않으면 안으로 깊이 들어갈 것입니다. 환공왕은 편작이 물러나자 자신에게는 병이 없다면서 신하들에게 불평을 했습니다. 그러자 신하들이 저 의원이 돈에 눈이 멀어서 멀쩡한 사람을 환자라고 한다며 편작을 비난했습니다. 5일 뒤에 편작이 다시 환공왕을 만나 임금님에겐 병이 있습니다. 그 병은 지금 혈맥 속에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치료를 권했습니다. 그래도 환공왕은 믿지 않았습니다. 다시 5일 뒤에 편작은 임금님의 병은 이제 위와 장 사이에 있습니다. 손을 안 쓰면 더 깊어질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환공은 더욱 못마땅해 하기만 하며 듣지 않았습니다. 신하들은 편작을 잡아 가두라고 아우성이었습니다. 그리고 5일 뒤에 다시 편작이 환공왕을 만났는데 이번에 편작은 맥을 짚고 아무 말 없이 물러났습니다.
궁금해진 환공왕은 사람을 보내서 왜 아무 말이 없이 물러났는지 까닭을 편작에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편작은 이렇게 답합니다. 병이 피부에 있을 때는 고약으로 고칠 수 있고 혈맥에 있을 때는 침으로 치료할 수 있으며 위장에 있을 때는 탕약을 써야만 효험이 있는데 골수에 이르면 귀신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임금님의 병은 뼛속에 스며들었습니다. 그래서 치료하자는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5일 뒤에 환공왕은 아프기 시작했고 마침내 환공왕은 병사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도 수많은 예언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에게 여러 번 경고하고 돌이킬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지도자들의 오만과 교만은 귀를 가로막았고 결국 그 결과는 가장 긍휼한 여김을 받아야 하는 고아와 과부, 젊은이들에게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 오늘을 돌아봅니다. 가장 긍휼히 여김을 받아야 하는 약자들에게 가장 큰 화가 돌아가는 오늘의 상황을 곱씹으면서 몇천 년 전 이사야의 외로운 외침이 오늘 우리를 향한 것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지도자들의 오만함과 교만함은 이처럼 희망의 소식을 듣지 못하게 하고 또 가장 연약한 이들을 비극으로 몰아넣습니다. 우리의 지도자가 겸손하게 하늘의 뜻, 곧 국민의 뜻을 구하는 지도자로 설 수 있을 때 한 아기로부터 전해지는 그 참 평화의 소식이 곧 우리의 소식이 될 수 있을 것이고 긍휼하신 하나님은 가장 연약한 이들에게 긍휼을 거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의 지도자들이 오만함과 교만함을 내려놓고 또 완악한 마음을 내려놓고 눈과 귀를 열 수 있도록 힘써 기도하고 소리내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긍휼하신 하나님, 오만함과 교만함으로 눈과 귀가 어두워진 우리를 용서하여 주소서. 하나님, 우리가 겸손함으로 어두워진 눈과 귀를 열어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화의 소식을 듣게 하시고 한 아기를 돌보듯 서로를 돌보며 진정한 평화를 이루게 하소서. 무엇보다 앞자리에 서는 자들이 오만하고 교만할 때 어떤 비극이 뒤따라오는지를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오만과 교만으로 주님의 긍휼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또한 우리의 지도자들을 겸손하게 하시고 겸손함으로 그들의 눈과 귀가 열리게 하셔서 힘의 줄다리기를 넘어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는 그런 지도자들로 세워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